안녕하십니까? 엔디쌤TV의 미국 대학 이야기 시간입니다. 미국 대학에 관심 있으신 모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대학 지원 시 중요한 사항만을 골라 알기 쉽게 정리해서 알려드리오니 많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usnews.com에서 발표한 미국 대학 랭킹을 근거로 각 대학의 프로필을 간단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그 22번째 시간으로 미국 대학 랭킹 22위로 선정된 University of California Berkeley, UCB 혹은 캐리라고 표시를 하는데요. 이 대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UC 버클리는 1868년에 설립된 공립대학으로 2018년 기준 총 학부 학생 수는 30,853명이며 대학원생은 11,666명이 되겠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주 버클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한국에서 특히 유명한 UC 버클리는 공립대학이며 남녀공학이며 도시에 위치해 있습니다. 학제는 semester제이고요. 한 수업당 20명 미만의 학생 수의 비율이 53%이며 학생과 교수 비율이 20대 1로 다소 많겠습니다. 그리고 4년 안에 졸업률이 75%고요. 전체 학생 중에 유학생은 13%, 또 아시안이 차지하는 비중은 35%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UC 버클리의 5대 인기 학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Social Science, 두 번째는 엔지니어링, 세 번째는 Biological and Biomedical Science, 네 번째는 Multi Interdisciplinary Study, 다섯 번째는 Natural Resources and Conservation이 되겠습니다. 자, UC 버클리의 랭킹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Top Public School 미 전국의 2위고요. 비즈니스 프로그램 미 전국 3위, 엔지니어링 프로그램 미 전국 3위, Law School 미 전국 10위, Biological Science 미 전국 1위, Chemistry 미 전국 2위가 되겠습니다. 자, UC 버클리의 신입생의 프로필을 알아보겠습니다. 합격률은 16.4%이고요. UC 버클리, 즉 모든 UC는 사실 조기 전형이 없습니다. 그 다음 고등학교 평균 성적은 5.0 만점에 4.22, SAT는 75 percentile이 1540, ACT 75 percentile이 36점 만점에 33점이 되겠으며 SAT와 ACT 에세이는 필수가 되므로 꼭 제출하셔야 하겠습니다.
자, UC 버클리는 방금 말씀드린 바와 같이 early 지원, 즉 조기 전형이 없고요. 정시 지원만 가능하겠습니다. 정시 지원 시 due date는 11월 30일이고요. 정시 지원 시 합격자 발표는 매년 3월 1일부터 31일 사이가 되겠습니다. SAT Subject Test는 any two subject이 추천인데요. UC는 각 대학별로 추천하는 과목이 다르므로 요 다음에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UC에서는 어떠한 SAT Subject Test 과목을 제출할 것을 추천하는지 각 UC 대학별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글에서요. UC SAT Subject Test 치시면 SAT Subject Test UC Admission을 누르면요. 우선 SAT Subject Test는 필수가 아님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렇지만 경쟁이 심한 메이저는 가고자 하는 그 학생들은 subject test를 통해 본인이 그 subject에 실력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좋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SAT Subject Test Score를 제출하는 것은 AP 혹은 IB test score를 제출하는 것처럼 원서 리뷰할 때 긍정적으로 리뷰를 하겠다는 그 말이 이와 같이 분명히 명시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대학별로 한번 어떤 대학에서 어떤 subject을 필요로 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버클리 같은 경우에 chemistry와 engineering major를 apply하는 학생들은 math level 2와 science 1개, 즉 바이오 아니면 chemistry 아니면 physics 중에 하나를 시험을 보는 게 좋겠고요. 데이비스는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얼바인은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는 math 2와 science 하나 똑같습니다. 바이오나 chemistry나 physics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시험을 보는 게 좋겠고요. 그 다음에 약학대학이죠. Pharmaceutical Science에서는 biology, chemistry 그리고 math level 2를 recommend를 하고요. 그 다음에 physical science는 math level 2를 recommend를 하고요. Public health science는 biology, ecology, biology molecular 그리고 chemistry. 그 다음에 Public health policy는 biology, ecology, biology molecular 그리고 world history를 recommend 합니다.
그 다음에 UCLA는 Engineering and Applied Science는 Math 2와 하나의 Science를 recommend 하고요. 멀셋은 필요 없고 UC 리버사이드 같은 경우에는 Agriculture Science와 엔지니어링 쪽에서 Math 2와 Chemistry 혹은 Physics를 recommend를 하고요. 샌디에고는 엔지니어링과 Biological or Physical Science major를 apply하는 학생들은 Math level 2와 Science 한 과목을 recommend를 하고 있습니다. 산타바바라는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 Math level 2고요. 그 다음에 Creative Study에서 Math level 2 for major, Math major, 그 다음에 Math level 2 and Physics가 for Physics major를 apply하는 학생들, 그 다음에 Biology major를 apply하는 학생들은 Biology, 그 다음에 Biochemistry and Chemistry major를 apply하는 학생들은 Chemistry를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Computing major는 Math level 2를 봐야 하겠습니다. 산타크루즈는 필요 없고요. 이와 같이 UC 9개 UC 중에서도 상위에 랭킹하는 UC들은 subject test를 하나나 두 개는 요청한다는 것을 알고 계셔서 미리미리 subject test를 두 개 정도는 보는 게 좋겠습니다. UC 버클리의 학교 웹사이트는 berkeley.edu고요. 운동은 NCAA Division 1에 속해 있으며, 즉 제일 높은 레벨에 있으며, 특히 태평양 쪽에 대학들을 모아놓은 Pac-12 컨퍼런스 안에서 스탠포드와 대학 간 라이벌 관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UC 버클리는 자유주의 학생 운동의 중심지가 되겠습니다. UC 버클리의 교수진과 연구원은 모두 107명의 노벨상 수상자가 있고요. 전미에서 네 번째로 큰 도서관을 보유하고 있으며 세계대학 academic 랭킹에서 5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마스코트는 Oski the Bear, Golden Bear, 즉 황금곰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자, 이제 UC 버클리에서는 어떻게 학생을 뽑는지, 무엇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우 중요한 사항으로서 First Priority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rigor한 코스를 듣는지입니다. 즉 AP나 honor를 많이 들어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렇게 어려운 과목을 많이 듣는 상황에서 좋은 GPA를 가져야 되겠고요. 또 학교 class rank가 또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네 번째는 표준고사로서 SAT나 ACT 둘 중에 하나를 꼭 제출해야 하고요. AP나 Subject Test는 추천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가장 중요한 네 가지를 보시면 academic field에 academic side의 모든 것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UC 버클리뿐만 아니라 다른 UC를 지원하는 학생들은 무엇보다도 학교 공부와 SAT 공부에 총력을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UC 버클리에서 입학사정 중 두 번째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personal essay, 두 번째는 가외활동, 세 번째는 volunteer work, 네 번째는 work experience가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first priority는 academic field이기 때문에 second priority에 속해 있는 것들은 중요한 것은 많이 하지 마시고 작게 하더라도 규칙적으로 정규적으로 long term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UC도 그렇지만 사립학교도 3년 이상 4년을 한 가외활동이나 봉사활동 이와 같은 것들을 확인하기 시작합니다. 6개월을 했다거나 1년 정도를 한 것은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므로 우리 학생들이 가외활동이나 volunteer를 할 때는 항상 3년에서 4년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그 대신 한 달에 한 번을 하든 일주일에 한 번을 하든 정규적으로 규칙적으로 long term을 해야 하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국 대학 이야기의 앤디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